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재명 정부에서 2025년 11월부터 달라지는 노인복지 5가지 주요 변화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기초연금이 월 최대 40만 원까지 인상됩니다. 부부감액 규정 폐지로 부부가구는 최대 월 68만 8천 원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노인 일자리가 역대 최대 규모인 109만 8천 개로 확대됩니다. 특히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는 월 최대 76만 원의 수당이 지급될 수 있습니다. 셋째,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이 60세 이상으로 확대되고 안과 질환 수술비에 대한 건강보험 적용도 확대됩니다. 넷째, 경증 치매 어르신도 장기요양 서비스를 쉽게 받을 수 있도록 인지지원 등급이 확대됩니다. 다섯째, 고령자 복지주택 공급이 연 3,000호로 확대되고 에너지 바우처가 연 최대 15만 원까지 지원됩니다. 이 외에도 독거노인 지원 강화, 평생교육 바우처 신설 등 다양한 혜택이 추가될 예정입니다. 더 자세한 정보는 가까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